아, 요즘 왜 이렇게 눈이 뻑뻑하지? 피곤해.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 등의 사용이 늘어나면서 눈의 피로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전자기기의 사용이 늘면서 눈의 깜빡거림도 줄어들면 그만큼 눈의 피로도 증가되고 시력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자꾸 뿌옇게 보이고 눈도 뻑뻑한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눈 운동으로 피로해진 눈의 근육을 풀어주면 어떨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눈 운동 방법을 알아볼까요? 같이 따라해보세요. 눈동자 운동은 눈 근육과 피로를 풀어주고 외안근을 강화시켜줍니다. 첫째, 눈알 운동입니다. 눈을 위로 치켜뜨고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바로. 이제 따라해 보세요. 위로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바로.
잘했어요.
둘째, 눈 이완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눈을 따뜻하게 함으로써 외안근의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눈 주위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줍니다. 이제 따라해보세요. 나는 파리 중에 왕, 왕파리다 라는 생각으로 손바닥에 열이 나도록 열심히 비비세요. 이 손을 감은 눈 위에 감싸세요. 눈이 편안하게 이완됨을 느끼실 거예요. 못 느꼈으면 다시 잘 해보세요. 손을 열심히 문지릅니다. 감은 눈 위에 살포시 올립니다.
바로. 셋째, 나는 최고다. 오른손으로 엄지척하고 원을 그리듯이 오른쪽 방향으로 눈동자만 엄지를 따라 움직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똑같이 따라해 봅니다. 오른쪽부터 엄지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왼쪽도 엄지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안구 수축 운동입니다. 눈을 꽉 감습니다. 하나, 둘, 셋. 개구리처럼 눈을 확 뜹니다. 하나, 둘, 셋. 바로. 따라해 봅니다. 눈을 꽉 감고 하나, 둘, 셋. 눈을 확 뜨고 하나, 둘, 셋. 바로. 이제 여러분들의 눈은 운동을 하기 전보다 맑아지고 잘 보이게 되었습니다.